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돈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비즈니스를 하거나 혹은 직장을 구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이 그 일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돈이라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의 삶을 더욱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들이 이 은을 구하는 것과 같이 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간절히 찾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식과 명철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에서 찾을 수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마치 밭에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찬양이 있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라고 찬양을 합니다. 어, 여러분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팔아서 이 보화를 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누구죠? 그 보석을 발견한 사람이에요. 아무리 좋은 명품 가방, 장인이 만든 가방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그저 시장 갈 때 장바구니로 그 가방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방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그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수많은 금액을 지불해서라도 그 가방을 사려고 하겠죠. 하나님의 말씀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 가치를 아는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은 세상 그 무엇보다도 가장 귀하고 값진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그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의 한 부분으로 치부하거나 아니면 자, 자기 개발서와 같은 것으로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여러분 중요하지 않은 것에 많은 것을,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가치에 자기의 우선순위를 두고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값진 보화와 같이 중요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입술로는 말씀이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 그것보다 바쁜 일들을 처리하기에 정신이 없어 말씀 읽는 것을 소홀히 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을 너무 가볍게 여기며 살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그 시간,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는 방해물들이 있다면 우리는 때로 그것들을 과감하게 치워버리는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뭐 티비라던가 핸드폰이라던가 친구, 가족까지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어서 그 시간을 방해한다면 우리는 그 시간으로부터, 그 시간만큼은 그것들로부터 벗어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참된 지혜와 명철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이 너무 어렵다라면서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열두 제자에게 물으시죠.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오리까? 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에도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를 떠나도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그 가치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떠나겠습니까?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와 같은 고백은 그런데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며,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지혜를 간절히 찾고 구할 때 우리에게 비로소 주어지는 것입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우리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그 갈급한 마음과 같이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은 참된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없기에 우리는 참된 지혜 되신, 진리 되신, 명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그리고 또 하나님을 아는 것, 그것을 동일하게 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며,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베드로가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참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나게 된 사람이 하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성전에서 또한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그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죄인이고 하나님이 그 앞에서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분이신지를 진정으로 깨닫게 되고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게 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결코 우리가 분리시켜서 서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잘 안다라고 여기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성경적인 지식을 우리가 알고 공부한다고 하더라도 신학 박사학위를 내가 땄을지언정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없다면 여러분, 그 지식은 가짜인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성경적인 지식이 조금 부족한다고 할지라도 정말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그 많은 지식을 우리의 머릿속에만 집어넣으려고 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곧 지혜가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을 원어로 보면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갈 때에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 절 후반부에 따라오는 말씀은 그에 대한 결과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혜가 너희의 마음 가운데 들어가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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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너희 가운데 있을 거다. 이런 축복들이 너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지혜가 내 마음속에 들어올 때 따라오게 되는 그 축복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지혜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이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모셔드리고 우리의 마음에 참된 주인이 되게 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엇을 얻습니까? 참된 즐거움과 참된 안식과 참된 평안을 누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호받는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될 것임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그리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켜주고 내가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악한 자들의 손에서, 그리고 또한 우리를 유혹하는 음녀들에게서부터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무엇보다도 지혜를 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바쁜 일도 너무 많고 또 중요한 일들도 우리에게 너무 많지만 그 중에서 정말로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찾는 자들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만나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들에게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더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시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지키시고 그의 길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내가 다 얻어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린다면 그 사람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자가 됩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것을 내가 다 갖지 못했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 가운데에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 무엇보다도 가장 귀한 것을, 가장 값진 것을 소유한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